금전적으로 영향이 많을 겁니다. 금전적으로. 문서가 있어도 문서를 내가 하나를 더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.
아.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예, 안녕하세요. 태백대령입니다.
네, 이번에는 이제 시청자분들이 희망적인 거를 바라고 싶어하고 이천이십 년에 대운이 들어오는 나이 알려주시면 많은 분들이 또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.
예, 일단 대운이 세 가지가 나와요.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기사생, 이제 서른둘이 되는 거죠.
아,
서른둘, 달로는 일월달, 십이월달 그걸로 나오고요. 그리고 서른일곱, 갑자생, 쥐띠, 달은 삼월달, 칠월달, 그리고 갑진생, 삼월달, 오월달.
좀 어떤 쪽으로 그러면 좀 좋을까요?
금전적으로 영향이 많을 겁니다. 금전적으로 내 영향이 많아져서 내가 돈을 확보하게 되고, 또 문서적인 면에서 문서도 내가 가질 수가 있고, 일단 오십일곱 갑진생은 덕성주라고 해서 성주가 들어오는 해입니다. 그래서 문서를 받을 수가 있는 나이예요.
어.
문서가 있어도 문서를 내가 하나를 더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.
아, 좀 특이한 게 범띠는 이제 삼재.
예. 예, 예. 다 삼재가 삼재가 아닙니다. 눌삼재인데, 이제 내년부터 눌삼재인데, 악삼재는 따로 있고, 그러니까 기사생들은 삼재에서 복삼재로 바뀌는 삼재예요.
어,
대운이 들어오는 해입니다.
세 개의 띠랑 이제 월생을 말씀해 주셨는데 가장 베스트로 뽑는.
예, 예. 기사생, 어, 일월하고 십이월이요. 어, 승진이 되는 해, 그리고 연인과 손을 잡는 해. 이 대운이 들어온 분들은 일단 축하드립니다. 이 대운을 잡을 때는 전체적으로 액운이 왔다가 운이 같이 들어와요. 작년에는 힘들었다는 얘기예요. 올해부터 이제 내년 경자년부터는 그 힘든 게 없어진다는 뜻이에요. 그렇다고 이분들이 다 잘 되시지만 다른 분들이 안 된다는 건 아닙니다. 화주당 태백도령이 봤을 때 그분들은 상념하지 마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화주당 태백도령으로 연락을 주십시오. 오늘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